안녕하세요, 씨지팩토리입니다. 제가 그동안 출력하던 베놈의 Knull 캐릭터의 출력이 드디어 완성이 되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스태츄인데요. 장장 수개월에 걸친 출력물이었습니다. wanhao D 팔과 moai 백삼십을 사용하여 출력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출력 기간 동안에는 거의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내내 프린터들을 사용하며 이런저런 고충을 겪으면서 완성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두 프린터의 장단점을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이번 널 캐릭터를 출력하면서 겪은 고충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형 사이즈다 보니 여러 파트로 분해를 해서 조립 과정을 거쳤는데요. moai와 wanhao의 출력물들이 서로 잘 맞지 않는 고충을 겪었습니다. 아마 moai의 레진이 수축이 심해서 생긴 문제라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다시 wanhao에서 출력을 다시 했는데요. 참고로 한 파트당 출력 시간은 보통 열다섯 시간 이상이 될 때가 많았고요. 그렇게 힘들고 참을성 있게 몇 주일 동안 걸려서 다시 출력을 해서 힘들게 샌딩과 폴리싱 작업을 해서 조립을 시도하려고 해보니 좌우가 반전이 되어 있는 기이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몇 주간의 출력물과 재료들을 낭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왜인지 모르겠는데요. 일정 파트들이 좌우가 반전이 돼서 출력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치투 슬라이서에서 좌우를 임의로 반전해서 출력을 하니 정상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친구의 똑같은 완하오 프린터로 출력을 하니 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반면 moai의 같은 파일을 출력해보니 정상적으로 나와 wanhao만의 문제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모든 파일들을 좌우를 반전을 해서 뽑는 기이한 과정을 거쳐 출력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른 큰 문제는 wanhao의 내구성이었습니다. 많은 한국 완하오 유저분들이 제가 지적한 내구성 문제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만, 이런 대형 사이즈를 제작하기 위해 사용하다 보니 엘씨디와 엘이디의 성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출력 기간 동안 몇 개월 사이에 두 번 엘씨디와 엘이디를 교체해야만 했습니다. 수명이 다 되어 출력물이 제대로 출력되지 않았고 교체 이후에는 다시 출력 성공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툴이 문제가 아니라 사용하는 사람의 잘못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스케줄 안에 프린팅을 완성해야 했기에 쉼없이 달린 죄밖에 없을 것 같네요. 만약 이런 프린터로 업을 삼아 쉼없이 출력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저와 같이 내구성의 문제에 봉착하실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은 앞으로는 이런 대형 사이즈 스태츄를 절대 가정에서 출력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 커스텀 스태츄 제작 스케줄이 잡혀 있는데요. 중국의 출력업체에 맡겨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시간, 재료, 인건비를 생각한다면 업체에 맡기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는 개선이 되더라고요. 참고로 만약 가정에서 취미로 조그만 사이즈를 종종 즐겨서 하시는 거라면 수명이 훨씬 길어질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취미로 사용하신다면 저와 같은 문제를 겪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엘씨디와 엘이디는 수명이 한정적이기에 언젠가는 이런 내구성의 문제에 봉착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업으로 삼으실 분들은 투자를 더하여 더 좋은 프린터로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moai와 wanhao 둘 중 어떤 프린터가 나은지에 대한 질문에는 사실 매우 깊은 고민에 빠져듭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거든요. 완하오의 좌우반전 문제, 내구성 문제 등도 있었지만 장점으로는 좀 더 사용하기 쉽고 더 큰 사이즈를 더 빠르게 출력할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 moai는 퀄리티는 더 좋지만 출력 속도가 더 느리고 프린팅 사이즈가 더 작아 대형 사이즈 스태츄를 출력하기에는 어려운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가격도 살짝 더 비싸고요. 그리고 출력물의 축소 현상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장단점이 있기에 어떤 프린터가 더 나은지 선택하기 쉽지가 않았습니다. 단지 현재는 두 프린터의 장단점을 알고 보완하며 사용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두 프린터의 단점을 보완하는 프린터는 더 고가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두 프린터를 사용하며 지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대로 대형 사이즈는 출력하지 않고 업체에 맡겨 출력할 계획이며 집에서는 작은 것들 위주로만 출력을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작은 스태츄 위주로 출력을 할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